자꾸 밖에 나가서 먹자는데 저는 밖에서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남편은 아주 좋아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냥 있는 걸로 먹이려고 오븐에 켜고 배가 고프다고 난리여서 우선 나가서 요거 요거 있거든요. 요거 요거 먼저 빨리 만들고 요 뭐야 몇도? 420도. 우선 채소 있는 거랑 요거 차돌박이 있거든요. 차돌박이 요거 구워주면. 잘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차도박이가 원래 냉동했을 때 먹는 건가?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뭐. 하, 바쁘다 바빠. 차도박이를 항상 냉동으로만 봐가지고 이렇게 녹이니까 살짝 적응이 안 되는데 여기 딱 소금후추 해가지고 맛이 어떤지 한번 이거는 딱 불판에다가 각 잡고 딱 먹어야지 진짜 맛있는데 여기 트러플스 소도 있거든요 이것도 해서 일로 와서 먹어봐 일로 와봐 Which one's better, truffle salt or a regular salt? So it's flat meat, so has a little less flavor mm -hmm. and doesn't have a crust normally. So you make it up with the flavor. Mm -hmm. So that's that makes it actually pretty good. I like the truffle salt better. Whoa! i 채소를 먼저. 아까 그거는 그냥. 채개 먹어 본 거고 이다 채소 Bring your top figures each year because it's the best when it's hot. 다 먹으니까 에피타이저가 나왔습니다. 남편이 영상 보는데 광고가 1시간이 넘는 광고가 나왔대요. 의리가 있잖아요. 광고를 okay, 스킵하면 안 되니까 또 남편이. 다 I will pay you now. We trouble. never want money from you when you're a kid. I still I'll pay you With when 10. you're a kid. I'll pay you. I go. Perfect. You remember when we used to eat this a lot? What? This. Yes? Yeah. I've always eaten a lot. <laughs> A little bit, well oh, your friends are here. Oh and guess God. what? You can't tell people at school but I to <laughs> Did you guys mm -hmm. Yeah, it was kind of Let me taste your drink. Het is juist. Ik heb een paar in mooi. kokos. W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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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 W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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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밀크쉐이크가먹고싶으시데시카고를또 oh <laughs> <laughs> 갑니다 e m 시 Doctor, when you grow up, no, I want to be a mom when I grow up. <laughs> okay, and I want to stay with you when I grow up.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지금 애들 학교 보냈고, 남편도 오늘 일 때문에 다른 데갈 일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진짜 저 혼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침밥도 이제 혼자 먹으려고 오이를 샀는데, <목소리> 어제 된장찌개 먹고 남은 게 있거든요. 오랜만에 된장찌개를 먹었는데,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이거랑 소세지, 코스코에서 산 소세지! 그 구워가지고 정말 정말 간단하게 또 지금 열어놓지 오래돼가지고 두 개를 다먹고 싶은 건 아닌데 이거 두개다 그냥 구워서 남은 건 나중에 먹게 코스코에서 파는 건데 이 소세지가 은근히 맛있어요 세일해가지고 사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저 이게 케찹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아밥 없는 거 아니겠지 설마 밥 아니 어제 기다 차돌도 넣어가지고 저는 차돌 넣기 전에가 훨씬 맛있더라고요. 양장찌개 맛있겠다. 남은 채소들도 그냥 더 넣어가지고 다시 재탕. 뭔가 물 끓여 먹으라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생수로 넣고. 미국에는 그냥 레스토랑 같은 데 가서 그냥 물 시키면 저거 많이 주거든요. 주마다 조금, 주마다 물 상태가 다르긴 한데, 저거 그냥 탭버러라고 그냥 수돗물 주는 데가 많아요. 신기하게. 많습니다. 아주. 갑자기 불어난 된장찌개. 쪽기다는 소세지. 기름 넣고. 소세지, 케 h u p 있어야 합니다. 케 k 밥이랑. 저한테 이게 t c 진 u p k e t c h 이 p k 이 t c h u p Ketchup. k e t c h u 말 k e 말 c h u p k 아 t 거짓말 아니고 저는 어 u 삼겹살 먹었던 u 보다더더 c h 요 지금. e t c h u 소세지가. 이거지, 원래 스팸도 맛있지만 이 소세지 요거 맛도 있고, 케찹에다가 소세지를 <목소리> 넣어주고요. 저는 된장찌개야, 된장찌개하고 김치찌개 하면 무조건 김치찌개였거든요. 근데 확실히! 나이가 들면서, 뭐 그래도 아직 어리지만 이제 주부가 되고 하면서 확실히 된장찌개도 좋아지고 원래 청국장도 안 좋아했었거든요. 근데 청국장까지 맛있더라고요제 자막을 너무 좋아해주세요. 자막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. 이제 제 영상이 대부분 10분에서 15분 이렇게 사이거든요. 13분 많고, 13분 때가 많고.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대충 그게 일이라는 게 그렇잖아. 어쩔 때는 와 진짜 막 쭉쭉쭉 잘 됐대. 그래서 저도 가끔마다 영상 한한 집만 하는데 다다다다다다 물을 넣어가듯이쭉 되는 거야. 그런 날은 좀 빨리 끝나더라고. 어떨 때는 진짜 집중도 안 되고 뭔가 내가 편집하면서 좀덜 재밌고. 근데 저는 편집하는 자체를 즐기는 사람이에요. 저는 머리가 아프다가도 편집을 하면 두통이 사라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편집하는 걸 굉장히 즐기는데 3천 포로 빠지는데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쭉 올해 2년 넘게 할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즐기니까 그래서 어쨌든 편집을 13분 하면 저는 13시간이 걸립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왜냐면 그래서 가끔가다가 댓글에 이렇게 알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편집 커트로 쓰지 않고 노력해서 만들어주시는 거 안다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제 거는 영상 꼭 뭐 배속으로 빨길래 감기 안 하고 제 속도로 보신다 이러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제가 편집할 때 저는 진짜 1초 2초 3초 사이로 계속 끊거든요 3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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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제 음악 같은 것도 저는 또다 진짜 많이 들어보고 다시 제 음악을 알더라도 뭔가 그 상황에 맞는 걸 하고 싶어서 다 알아보고 음악도 아시는 분들은 모르겠는데 음악도 이렇게 음악이 한2 3분 있잖아 그러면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 음악 사이에서도. 인간의 것 잘라서 하고 막 그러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건 그래서 자막 같은 경우에도 한 번에 보시는 분들은 아쭉 이어서 이렇게 보시겠지만 저는 이게 3초간 꺽 3초간 4초간 5초간 이 정도로 초단위로 이렇게 끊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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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기 때문에 어쩔 때는 진짜 아 여기는 어떤 자막을 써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. 그 자막 때문에 몇 분이 지나갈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재밌게 만들고 싶은 저의 욕심이기도 하고 저 지금 생각해보면 여, 영상이 300개가 넘는 거 같은데 단 하나의 영상도 그냥 아 그냥 빨리 끝내자 이렇게 했던 적이 없는 거 같아요 하루 정도 더 걸리더라도 진짜 그냥 완벽하게 만들고 싶은 저만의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다른 분들도 다 똑같이 유튜브 하시는 분들 영상 만드시는 분들 다 똑같죠 그래서 그런 걸 알아주시고 재밌다고 봐주시는 분들 있을 때 진짜 진짜 뿌듯하고요 또 그런 게또또 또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만들고 나서, 그 다음에 또 그런 피드백을 받았을 때, 또 그것 때문에 힘을 내고 또 다음 영상도 만들기도 하고. I didn't stay at a hotel. You saw me this morning. You think I took a nap at a hotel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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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r you just went to there today? I just went to there tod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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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just went to t h 너무 맵고 그 양념치킨 맛은 아니에요. 어? 양념치킨 먹고 싶다! chocolate Well, you guys can check it first. <laughs>